Hola everyone. 카리대 기자입니다. 올 시즌 종료 후 원소속팀 롯데자이언츠로부터 방출을 통보받은 이학주가 은퇴를 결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학주는 천구백구십 년생 서른네 살의 나이로 고교 시절 허경민, 김상수, 오지환, 안치홍과 함께 고교 유격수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촉망받는 유망주였습니다. 이학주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미국 진출을 선택했지만 칠 년간 시카고 컵스와 템파 베이 레이스 산하 마이너리그를 전전긍긍하다 이천십구 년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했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노시환 거르고 이학주, 일명 노고이 사태로 팬들에게 두고두고 욕을 먹는 그 드래프트인데요. 삼성에서 삼 년, 롯데에서 삼 년 동안 그의 kbo 통산 성적은 이 할 삼 푼 삼 리, 이십삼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학주의 삼성 시절 삼 년 더블유에이알이 이 점 일이고 노시환이 현 시점 십 점 육일인 것을 감안하면 팬들이 욕을 하는 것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렇듯 삼성에서 지명되었을 때만 해도 류중일, 박진만, 김상수 계보를 잇는 든든한 유격수가 될 것이라고 모두 믿었지만 그의 육 년간의 kbo 활약은 영 신통치 않았습니다. 게다가 워크에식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삼성에서는 미운털이 박힌 채 롯데에 트레이드되었고, 그렇게 옮겨간 롯데자이언츠에서도 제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며 롯데는 FA 시장에서 노진혁을 비싼 값에 영입하게 되는 스노우볼까지 굴렀습니다. 비싼 돈을 주고 사왔지만 돈값에는 미치지 못하는 노진혁의 활약과 좀처럼 살아날 기미가 없는 이학주까지 악성 재고가 둘이나 생겨버린 롯데는 결국 이학주를 방출한 것입니다. 이영미 프리랜서 기자의 말에 따르면 이학주는 방출을 통보받고 약 한 달간 다른 팀의 연락을 기다렸지만 아무 팀에서도 연락이 없었다며 너무나 아쉽지만 이게 현실이라면 이제는 받아들여야 할 것 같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다른 팀에 연락을 해보지 그랬냐는 기자의 물음엔 먼저 연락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결과가 따라주지 않았다며 자신을 믿고 트레이드를 강행한 성민규 단장에게 미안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직도 올스타전에서 열 개 구단 팬들이 이학주의 응원가를 부르며 환호했던 때가 생생하지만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이학주를 더 보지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에서는 은퇴를 받아들여야 할 것 같다고 했지만 부르는 팀이 있다면 은퇴를 충분히 번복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학주를 불러줄 팀이 있다면 어느 팀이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카리대 기자였습니다. Thank you all.